명사절 가정법이라. 여러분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이거 학교에서 100점 못 받게 만드는 영어 선생님들의 필살기입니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갓쓴쌤입니다. 오늘은 학교에서 100점 받는 용법 강의 중에서 가정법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총 11개의 가정법 용법을 7개의 영상으로 만들었는데요. 오늘은 그 7번째 영상이자 마지막 11번째 용법 명사절 가정법 시간입니다. 엄격히 좀 분류를 하자면요. 제가 가르쳐드렸던 1번부터 5번까지의 가정법 용법은 그냥 가정법이라고 부르고요. 6번부터 오늘 설명드릴 11번째 가정법은 한자어로 뭐라고 부르냐면 유사가정법 혹은 의사가정법이라고 부릅니다. 이 한자말을 뭐 쉽게 풀어서 말하자면 뭐 비스무리한 가정법이다 뭐 이런 뜻입니다. 명사절 가정법이라. 여러분 중에서는 뭐 이런 것도 가정법이라고 부릅니까? 이렇게 하실 분들이 분명히 계실 줄 압니다. 하지만 이것은 분명히 나름 가정법이 맞고요. 특별한 규칙도 있어서 학교 영어 선생님들도 고등학교 내신에 내기를 좋아하는 문법사항이기도 합니다. 이 명사절 가정법도요. 형태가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영문법 책에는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제안, 주장, 명령, 요구, 권고 등의 의미를 가진 동사 뒤에 나오는 that, that절에 should라고 하는 조동사가 나오고 동사 원형이 나오고 나머지가 오면 여기 조동사가 생략도 가능하면서 뭔가 느낌이 가정법의 의미를 띈다. 그래서 that 이하 내용이 이루어졌으면 너무 좋겠다. 이렇게 가정하는 내용입니다. 좀 더 구체적인 공식으로 적용하자면 주어 나오고요. 그 다음에 demand, 요구하다, suggest, 제안하다, 그리고 뭐 insist, 주장하다, order, 그리고 명령하다, request, 요구하다, require, 뭐 필요로 하다, 그다음 recommend, 추천하다. 이런 말이 오고 난 다음에 that절이 나오면서 뒤에 주어가 나오는데 이 주어가 앞에 나왔던 주절의 주어랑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조동사 should가 딱 나오는 거예요. should. 그리고 동사 원형이 나와요. 그리고 나머지 말이 나옵니다. 이렇게 문장을 구성하고 뭔가 that 이하 내용이 반드시 이렇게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주어의 강한 의지가 표출되는 그러한 가정법입니다. 예문을 들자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용법은 He suggested that I should see a doctor right away. He suggested that I should see a doctor right away. 한국말로 번역하면 그는 내가 당장 병원에 가봐야 된다고 제안을 했어요. See a doctor 하면 뭐 의사 선생님 한 분을 본다라는 글자 그대로 의미가 아니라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숙어적으로 쓰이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병원 간다 할 때 go to a hospital or go to the hospital 이렇게 하면 이제 병원에 실려가는 느낌입니다. 예, 좀 심각한 상황인 듯 보입니다. 물론 이제 입원하다라는 뜻은 admitted to a hospital 혹은 뭐 비동사를 써서 수동태로 Be hospitalized, be hospitalized 이렇게 씁니다. 여러분, 그래서 대학병원에 가더라도 간단한 외래 진료를 받을 때는 그냥 see a doctor라고 쓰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 문장에서 여러분이 정말 조심해야 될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정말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바로 이 should라고 하는 조동사의 생략이 바로 그것입니다. 방금 예문에서 주절의 주어랑 that 이하의 종속절의 주어를 맞바꿔 보겠습니다. I하고 he를 완전히 자리를 바꿔볼게요. 앞뒤로. 그래도 말이 됩니다. 이런 거죠. I suggested that he should see a doctor right away. 한국말로 번역하면 나는 그가 당장 병원에 가봐야 한다고 제안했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should를 생략할 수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생략하면 I suggested that he see a doctor right away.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런 걸 한 번도 보지 않은 학생들은요, 자기가 가진 나름의 영문법 지식으로 he see 라고 된 이 부분이 겁나게 불편해 보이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어라? He sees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He라고 하는 3인칭 단수가 쓰는 동사 뒤에 S, 어? 이것 때문에 중고등 내신에서 서술형에서 나오면 대부분 틀립니다. 변별력을 크게 높이고 싶은 영어 선생님들은요, that 뒤에 주어를 꼭 3인칭 단수로 일부러 넣어서 헷갈리게 만들죠. 게다가 이제 어떤 조동사도 쓰지 말라 이렇게 서술형에서 요구도 하고 이러면서 형태를 필요하면 바꾸라고까지 낚시질을 하기도 합니다. 제대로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확인하는 거죠. 이런 문제 때문에 100점을 놓치고 맙니다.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형태의 용법이 있는데요. 명사절 가정법 중에 방금 들었던 첫 번째 that절이 나오는 앞에 그런 동사들 있지 않습니까? 그 동사들 뒤에 쓰이는 that절은 일종의 목적어처럼 쓰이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 명사절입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두 번째 명사절 용법 뭐냐 하면 앞쪽 주절에 뭔가 중요성을 나타내는 형용사들이 나옵니다. 그런 형용사들이 나오고 난 다음에 that절 뒤에 앞에 나왔던 첫 번째 용법과 마찬가지로 should라는 조동사가 나오고요. 동사 원형이 나오고 그리고 이 조동사 should는 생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딱 만들어 놓고 나면 이때 가주어 진주어 문장처럼 딱 보입니다. 원래는 이제 내용이 that 이하 절이 앞에 있던 건데 너무 문장 맨 앞에 긴 주어가 있으니까 부담스러워서 미국 사람들 뒤로 보냅니다. 진짜 주어를. 그리고 뻥 뚫린 자리 앞에다가 it이라고 하는 가짜 주어를 내놓고 번역하지 않아요. 요거에 번역 잘못하면 우리나라 사람 많이 엉터리로 번역하죠. 우리나라 말이 없는 특별한 형식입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이 두 번째 용법을 공식화해서 말씀드리자면 it 하고 난 다음에 be동사 이렇게 나오고요. 그죠? 뭐 it is 주로 많이 나옵니다. It is 하고 난 다음에 important, 중요한, essential, 뭐 핵심적인, 그 다음에 natural, 자연스러운, necessary, 필수적인 이런 형용사 오고 난 다음에 that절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난 다음에 should 라는 조동사 나오고 동사 원형 그리고 나머지 말. 이 문장이 뭔가 어떤 뜻이냐면 that 이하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은 그렇게 하면서 팩트를 이야기한다기보다는 should라는 조동사 때문에 뭔가 이렇게 돼야 된다 간절한 바람이에요, 사실은. 가정법입니다. 예문을 만들어 보면 이런 것이 될 수 있겠죠. It is essential that the contract should be extended. 그 계약은 반드시 연장되어야 한다. 여기서 이제 should를 생략할 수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it is essential that the contract be extended. 여기서 should가 없으니 굉장히 불편하죠? 이거 완벽한 문장입니다. 어떤 분은 이게 무슨 가정법입니까? 이렇게 묻겠죠. 여러분, 이제 이 문장을 보십시오. 계약이 연장이 되었습니까? 앞으로 연장이 될 겁니까? 몰라요. 오히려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수도 있어요. 상황이 불안하고 안 좋은데 이 문장을 말하는 화자의 강력한 바람이 숨어 있어요. 바로 가정법이죠. 될지 안 될지 몰라요. 그냥 화자가 그냥 강한 자기의 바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계약은 반드시 연장돼야 되는데 강한 가정을 막 날리는 거죠. 방금 그 문장을 약간 단어를 바꿔보면 이렇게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똑같은 문장을 It is important that the contract was extended. 이 한국말로 번역하면 그 계약이 연장되었다는 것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이 말은 계약이 과거에 연장되었어요. 그것이 지금 보니까 너무 중요한 거죠. 그죠? 과거에 계약이 연장되었다는 사실이 지금 보니 너무 중요한 거예요. 예, 과거 사실에 대한 지금 현재 서술입니다. 이제 비슷한 구조인 듯 보이지만 이건 가정법이 아닙니다. 이미 계약은 연장되었고요. 그 사실이 지금 그냥 중요한 상황이에요. 예, 일어나지 않은 일이 아니에요. 가정이 아니라고요, 이건. 여러분, 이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 학교 영어 선생님들께서 늘 준비하고 계시는 역대급 뒤통수가 또 있습니다. 바로 다음과 같은 겁니다. 영어의 동사는 다양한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자면 이제 suggest 같은 단어의 첫 번째 뜻은 제안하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영어 사전 같은 거 찾아보시면 suggest란 말의 첫 번째 주요 뜻은 암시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암시하다는 한자말은 무슨 뜻이냐면 뭔가 겉으로 드러내서 아주 명시적으로 밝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암시한다는 말은 뭔가 넌지시 가려서 슬쩍 넌지시 알려준다라는 뜻이 이 한자 암시하다는 뜻이죠. 그럼 예문 하나 만들어 봅시다. He suggested that she actually went to see a doctor. 이거 한국말로 번역하면 그는 그녀가 실제 병원에 치료받으러 갔다는 것을 암시했다. 요걸 볼 줄 알아야 돼요. 여기 should라는 조동사에 없어요. 그냥 생략된 건 아니에요. 아예 없어요. 왜? went라는 과거 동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앞에 suggest는 제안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암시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가정법이 아닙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문장은 어떻습니까? He insisted that he witnessed the robbery that night. He insisted that he witnessed the robbery that night. 그는 자신이 그날 밤 그 강도 사건을 목격했다고 주장했다. 이것은 가정법이 아닙니다. 이미 일어나 버린 사실을 설명하는 것이죠. 만약에 that절 뒤에 should라는 말이 있고 그게 생략된 느낌의 문장이라면 가정법이 될 수 있지만 그게 아니고 이렇게 돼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게 아니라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주장하는 것이죠. 가정법이 아니에요, 이런 문장. 자, 이렇게 마지막 11번째 명사절 가정법까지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우리가. 영어 선생님들이 실제로 가정법인 줄 알고 나름대로 공부를 했는데 가정법이 아닌 사실을 이야기하는 이런 또 예외를 내면 또 당하는 거죠. 그야말로 반전의 반전인 거죠. 여기까지 알아야 안정적인 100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학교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가정법을 다 다뤄보았습니다. 앞으로 이 가정법 영상 7개 속에 담긴 11개의 가정법 용법을 한 가지 영상으로 제가 통합본을 만들어 놓을 테니까 한 번에 모두 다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 하나만 완전히 파셔가지고 제대로 공부하시고요. 그리고 자기가 아는 내용은 좀 넘어가고 7개 영상 중에서 필요한 가정법만 찾아서 따로따로 공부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가정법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그야말로 영문법의 K2 산 그리고 에베레스트 산에 해당되는 이 가정법을 이 영상 하나로 완벽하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교 시험에서 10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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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00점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오, 나의 갓.